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육 년식 르노삼성 SM6 이 점 영 GDE 휘발유죠. LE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사천구백구십육 킬로미터, 판매금액 구백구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일 출고 이천십육 년식 팔만 오천삼백삼십사 킬로미터, 성능보증 보험사는 케이비손해보험으로 되어 있고요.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차량에 케이비손해보험 통해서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해서 조수석 뒷문을 교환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골격사고는 없었던 차량이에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변속기에도 누유 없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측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후면 사진입니다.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안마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뒷좌석, 일반 크루즈 컨트롤, 주행거리 팔만 오천삼백삼십육 킬로미터, S링크 팔 점 칠 인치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뒷좌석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 너무 좋아 보이고 휠도 엄청 깨끗해 보입니다. 차 상태는 진짜 좋아 보이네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육 년식 르노삼성 SM6 이 점 영 LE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사천구백구십육 킬로미터, 한 분이 타신 차량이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S링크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진짜 저렴하게 나온 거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